정신적으로 무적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 누가 나를 화나게 해도 쿨함을 유지하면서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들을 아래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신적으로 무적이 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방법이라기보다는 깨달음에 더 가깝습니다. 첫 번째는 뇌의 본능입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쉽게 반응할까요? 여러분의 뇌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진화가 덜 된 거죠. 혹시 방금 이 말 듣고 화가 나셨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원숭이의 뇌를 가진 겁니다. 누가 무례하게 굴면 터지는 분노, 메시지를 읽고도 답이 없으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커지는 감정. 이건 우리의 뇌가 거절이나 창피함을 생존의 위협으로 느끼는 본능 때문입니다. 옛날 시대엔 거절이 곧 생존과 연결됐기 때문이죠. 하지만 요즘은 카페에서 고맙습니다 한마디 못 들었다고 우리가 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뇌는 과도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즉, 사소한 일에 기분이 상하고 슬퍼지는 건 진화가 덜 된 유치한 반응이라는 거죠. 구석기 시대에 부족 입성에 거절당한다면 정말 죽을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럴 걱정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걸 깨달은 여러분은 이제부터 화가 나더라도 그 감정을 금방 털어내고 싶어질 겁니다. 진화가 덜 된 사람이 되는 건 끔찍한 일이니까요. 두 번째는 착각 속에서 빠져나오기입니다. 세상 모든 일이 여러분 때문인 건 아닙니다. 회사에서 누가 짜증을 내더라도 그건 그 사람이 방금 받은 안 좋은 소식 때문일 수도 있죠. 여러분의 말을 무시한 것처럼 보인 사람이 있다면 그저 정신이 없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의 구십 퍼센트는 사실 여러분과 큰 상관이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 대부분은 여러분에게 큰 관심이 없어요. 단지 스트레스나 불안을 곁에 있는 여러분에게 표출하는 것뿐이죠. 그걸 다 받아들이면 스스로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건 내 문제가 아니야. 그리고 툭 털어버리세요. 세 번째는 거울 뉴런입니다. 우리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서 누군가 화를 내면 우리도 따라 화가 납니다. 과학자들이 원숭이 실험을 통해 알아냈어요. 한 원숭이가 땅콩을 먹는 걸 본 다른 원숭이의 뇌가 마치 자기가 먹는 것처럼 반응했다는 거죠. 사람도 똑같습니다. 누가 짜증을 내면 나도 짜증이 전염되죠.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내용을 알고 있다면 이제 상황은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는 원숭이가 아닙니다. 내가 왜 남의 감정에 휘둘려야 하지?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한 발 물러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누가 여러분 앞에서 화를 내더라도 거울 뉴런을 떠올리며 그 감정은 절대로 나를 지배할 수 없다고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원숭이가 아니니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일. 사소한 일에 쉽게 화를 내는 건 진화가 덜 된 구석기 시대 사람과 같은 반응이다. 이. 세상은 생각보다 나에게 큰 관심이 없다. 착각하지 말자. 삼. 우리는 원숭이가 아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자. 감정을 무조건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감정을 드러낼 필요가 없는 때를 구분하자는 것이죠. 이 내용들을 마음에 새겨두기만 해도 당신에게 평화가 찾아올 겁니다.